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한가 봅니다. 즐거운 썩차 라이프를 하다 보니 갑자기 신차를 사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 가지고 있던 모든 차량을 정리하며 그동안의 감성 썩차 생활을 정리했는데 막상 신차를 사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 간사하게도 다시 이 감성이 그리워지곤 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남들에겐 썩차로 보이겠지만 저에게는 감성 그 자체인 감성 썩차 라이프를 다시 시작합니다. 현재 영상을 제작하는 이 시점 감성 썩차를 이어갈 새 차량을 가져왔으며 현재 영상 제작 중에 있습니다. 2년의 공백기 동안에도 구독을 끊지 않고 기다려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제 곧 구독자 1000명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혹시 구독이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구독 한 번씩 누르셔서 앞으로 제가 올릴 새로운 에피소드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